네, 안녕하세요. 앱테크를 소개시켜준 남자 앱소남입니다. 오늘은 간단하게 출석 체크를 진행하고 어, 운동화를 어, 싸게 구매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두 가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어플은 바로 마이뉴발이라는 어플입니다. 플레이스토어에서 깔아주시고 네, 회원가입을 진행해 주십니다. 네, 그리고 이제 어플을 실행하셔서 이 마이 부분을 누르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포인트 적립 부분에 좀 들어가 볼게요. 보시면 여기 그 오십 포인트, 그 다음에 만근, 네, 십사 일 만근, 그 다음 이십팔 일 만근 이렇게 해서 천 포인트, 이천 포인트를 얻을 수 있는데요. 이 부분이, 어, 합치면 한 사천오백 포인트 정도 네, 받을 수 있어요. 그러니까, 어, 하루에 한 백오십 원 정도 쌓인다고 보시면 되고, 네, 일 포인트가 일 원입니다. 그리고 밑에 보시면 추천 친구 가입 시 네, 삼백 포인트가 지급이 되고요. 그 다음에 자주 가는 매장 등록 시 천 포인트, 이 부분도 추가로 진행하실 수 있고요. 네, 보시면 이제 저는 이만 사천구백 포인트 정도 모았는데요. 전 한꺼번에 모아서 육만 원 이상 사용 가능한 삼만 상품권을 받아서 사용하려고 해요. 왜냐면 보통 이제, 어, 육만 원 이상 되는, 어, 운동화들이 많기 때문에 좀 더 모으고 진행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이 포인트들은 바로 쓸 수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쿠폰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그리고 출석 체크하는 방법은 매우 간단한데요. 어플을 켜시면 자동적으로 포인트가 쌓입니다. 매우 괜찮은 것 같아요. 네, 그 다음으로는 힙합퍼라는 어플인데요. 운동화뿐만 아니라 의류나, 어, 액세서리들을 구매할 수 있는 그런 어플인데요. 이것도 출석 체크 이벤트를 계속 시행하고 있어서 제가 갖고 왔는데요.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 그 맨 처음에 메인 화면 보시고 이 출석 체크 이벤트란으로 들어가 주십니다. 보시면 하루 출석 체크마다 백 마일리지, 그리고 매주 토요일마다 이백 마일리지 이렇게 쌓이는데요. 이 어플도 마이뉴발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포인트를 길게 쌓을 수 있기 때문에 그 점이 메리트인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출석 체크하는 방법은요. 어플을 실행하시고 두 번째 배너로 가셔서 출석 체크 이벤트란을 누릅니다. 네, 그리고 나서 이제 출석 체크하기. 네, 이 부분 보이시죠? 네, 이 부분을 눌러주시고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. 네, 저는 이미 출석을 진행하였네요. 네, 그래서 마이 페이지를 누르시고요. 마일리지 쌓인 걸 한번 보겠습니다. 네, 지금 보시면 두 배 마일리지, 그 다음에 출석 체크 마일리지 이렇게 쭉 있는데요. 이렇게 지금 토요일은 이백 포인트를 모을 수 있고 나머지는 백 포인트씩 쌓을 수 있는데 하루에 백 포인트 이상이면은 굉장히 괜찮은 앱테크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소개시켜 드리고 있습니다. 네, 많은 분들이 이미 참여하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직 출석 체크 안 하시는 분들은 꼭 이번 기회를 통해서 출석 체크 진행해 주세요. 네, 그 아랫부분을 좀 살펴보시면요. 예, 유의사항 보시면 여기 일 년 이내에 사용하셔야 됩니다. 이 부분이 있고 무조건 일 년 이내에 사용하셔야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기간 내에 사용하지 않으면 일 년 뒤 자동 소멸되니까 이 부분 꼭 참고하셔서 출석 체크를 진행해 주세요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